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케빈 클라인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직업 면접이 있는데 뭘 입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도와줄 수 있는지 물어보고 싶어서 연락했어요.
아, 고객님 옷, 면접용 옷 찾고 계세요?
맞습니다. 어떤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지 알려줄 수 있어요?
아, 아, 물론이죠.
첫 면접이라, 네, 첫 면접이라 잘 모르겠습니다.
음, 네, 그-
그리고 만약에 옷 추천이 있으시면 같이 그 옷을 어, 살 수도 있으니까 좀 도와주세요.
아, 네. 네, 그러면 고객님한테 그 면접 복장도 설명해 주- 주고 또 그에 맞는 옷도 추천해 드릴게요. 네, 그럼 고객님 뭐 옷 찾는데 구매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그러시면은 고객님께서는 혹시, 어, 그 면접 복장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그 옷을 추천하기 전에 그 머리, 그, 머리, 그, 어, 관리, 머리 보이는 거, 머리를 어떻게 하고 가야 되는지 안내 드릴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고객,
그리고 저는 머리가 긴 편이라 굉장히 길어요.
아, 기르세요? 음.
네네.
네, 그럼 면접 볼 때 그 긴 머리는 그 머리카락이 어깨에 닿거나 어깨를 넘어간다면요. 고, 고객님 머리가 어깨에 닿거나 그 어깨 아래로 머리가 어, 넘어가나요? 머리가 많이 기르세요?
네, 넘어가요.
아, 그러시면은 머리를 묶고 가는 게 가장 깔끔하다고 추천드립니다.
음. 깔끔하게 하는 게 좋다는 거죠?
네, 아무래도 면접 때는 그 면접관에게 단정한 어, 인상을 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네, 깔끔하게, 깔- 깔끔한 스타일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앞머리 있죠, 앞머리.
네, 앞머리도 있습니다.
네, 그, 뭐, 깔끔하고 단정한 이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면접 상황에서는요. 음, 하지만 그 앞머리는 되도록이면 올리는 것이 앞머, 아, 단정한 이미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화장은요? 화장해야 되나요? 안 해야 되나요?
아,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네네.
어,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면접할 때 메이크업 꿀팁을 공, 공개드릴까요? 음.
네, 알려주세요.
네, 아무래도 그 첫인상이 중요한 면접이니까 메이크업에 신경을, 아- 신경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겠죠.
맞아요.
네. 그렇다고 샵에 가서 전문가에게 맡기자니 그 매번 면접 갈 때마다 그 가격이 샵에 가기에는 너무 비싸겠죠?
맞아요.
네, 그래서 어, 메이크
그리고 보통 화장을 집에서 하는 편이라서 약간 미용실도 잘 안 다닌 편이라, 네.
네네. 음, 네, 이거는 그, 어, 티비 메이크업 아티스트인 문현진 원장님이라고 이분께서 주신 팁인데요. 면접 갈 때 팁에 대해서 열 가지 뭐 질문과 함께 해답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네네.
네, 일단 자연스럽고 고른 피부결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어, 첫째는 그 피부 표현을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음, 첫 번째는 그 자기 자신 피부와 유사한 컬러를 선택하세요.
네.
피부와 비슷한 그 화장품 컬러를 선택하세요. 어, 파운데이션도 컨실러도 어, 파우, 파우더도 파운데이션 컬러는 밝은 컬러보다는 어, 자신의 피부톤과 유사한 컬러를 선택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하얀 얼굴보다는 차분한 얼굴 톤이 더 신뢰감이 느껴진다는 사실이, 사실이니까요.
아,
네, 두 번째는 브러쉬를 사용하세요. 샵에서 메이크업 받은 것처럼 완벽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는 파운데이션을 얇게 바르는 것이 핵심인데요. 이런 브러쉬를 이용해서 퍼, 펴 바르면 별도의 전문가적 기술이 없어도 얇게 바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손을 뭐 하지 말고 브러쉬 갖고 계세요?
네, 갖고 계시죠?
네, 갖고 계시면은 파운데이션을 브러쉬로 얇게 발라주세요. 네.
네.
아, 첫 번째로 브러쉬로 먼저 얇게 펴 바르고요. 그 다음에는 스펀지로 두들겨주면 아주 얇게 올라가면서 피부 본연의 광채가 살아나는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하답니다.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 하면서 발라주세요.
어,
음.
어, 이거 적어둬야, 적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네네. 아, 아, 네, 그렇게 하세요, 고객님.
꿀팁이니까. <laughs>
네, 그리고 또 그 메이크업의 아- 그 잡티랑 다크서클도 고민이 많죠, 여성분들이.
네, 맞아요.
네, 그, 거기에 대한,
그래서 다크서클은 자주 생기고 막 그래요.
음, 거기에 대한 화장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 면접 메이크업 아무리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중요하다지만 잡티나 트러블이 많은 분들에겐 먼 이야기죠.
네, 네, 맞아요.
다 가리려다 보면 화장이 두꺼워지고, 그렇다고 안 가리기엔 깔끔하게 보이지 않을 것 같고, 아, 이래서 고민이 많으시죠?
맞아요.
네. 음, 첫 번째 하드한 타입 컨실러를 가려 하는 부분에만 바르기입니다.
맞아요.
베이스를 얇게 해놓았는데 그 위에 컨실러를 덕지덕지 바르면 무용지물이겠죠?
아,
어, 하드한 타입의 펜슬 컨실러를 트러블이나 잡티 바로 위로, 위- 바로 어, 최소한의 면적에만 바르세요.
네네.
그 다음에 브러쉬로 톡톡톡 두들겨서 밀착시켜주면 완벽 커버와 동시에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 지키기가 완성됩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눈가의 칙칙함은 컨실러나 하이라이터로 커버하기보단 피부톤과 비슷한 연한 베이지 살구빛이 도는 아이섀도우를 발라 컬러를 입혀주는 걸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어,
아, 네. 혹시 그럼 립스틱은요? 색깔이 중요하시는지.
어, 네, 립스틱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립스틱. 네네네.
네네.
어, 립스틱은 어떤 제형과 색이 좋을까요? 음, 매트 또는 글로시 또는 틴트 궁금하시죠?
네네.
네, 어, 우선 베이스로는 입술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붉은 틴트를 발라주는 것이 좋아요. 빨간색, 어, 틴트를 발라주는 게 좋아요. 어, 틴트로 톤을 잡아주면 면접 대기 시간이 길어져 어, 메이크업이 유지되는 일정 시간이 지나도 컬러감이 꽤 오랫동안 유지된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그 면접 때, 그 다른 면접자분들도 있잖아요.
네네.
아, 그래서 기다려서 그 립스틱, 어, 립스틱 칠한 게 색깔이 옅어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붉은 틴트를 발라준, 발, 아니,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너무 빨간 입술은 조심조심하세요.
아, 네.
왜냐면은 너무 강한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원래 내 입술색 같은 느낌의 컬러가 좋은데요.
아,
어, 오렌지 색깔은 발랄함을, 그리고 핑크는 젊고 발랄한 생기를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오렌지나 핑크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네요. 네.
어, 네. 저도 보통 오렌지 색깔을 쓰는 편이거든요. 핑크나 오렌지나 빨간색 말고.
네네. 음.
네, 그래서 약간 오렌지랑 핑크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 네. 잘, <clears throat> 한번 고려해 보세요, 고객님. 그리고 뭐, 그 면접 때 아무래도 친절한 인상을 주는 게 좋잖아요. 좀 착한 인상을 주는 게 아무래도 채용되는 데 중요한 것 같아서 그렇게 입꼬리가 올라가면은 좀 착하게 보이잖아요.
네네.
네, 그런, 어, 착한 인상을 연출하는 그 메이크업, 어, 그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그 입술, 입술에서. 네. 어, 입술이 너무 도톰하면은 부담, 부담스러운 인상을 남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으면 웃지 않은 인상을 남길까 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는데요.
네.
어, 고민 해결을 해드릴게요.
네.
그, 어, 일단 그 입술 라인을 펜, 펜슬 타입 컨실러로 정리해 주세요. 어, 그리고 위아래 입술의 도톰한 부분을 안으로 자연스럽게 피부톤과 같은 컬러로 채우면서 입술 안으로 모아지는 느낌으로 정리를 하면은 입술의 꼬리를 굳이 빼서 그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웃는 인상의 입꼬리가 올라간 모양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 네, 뭐 이 꿀팁이 네, 그 자연스럽게 웃는 그 면접자 그 고객님 미소에, 미소에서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말고 면접관을 향해 자연스럽게 어, 웃어주세요.
음, 네네.
<laughs> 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팔찌랑 반지 아니면 귀걸이 해야 되는지 아니면 안 하는 게 나은지 알려줄 수 있어요?
네. 아, 네, 잠시만요. 아, 팔찌, 귀걸이, 반지. 네. 어, 네. 한번 제가, 어, 알려드릴게요.
네네.
면접자.
알려주세요.
네네네. 어, 일단 그, 잠시만요. 음,
네네.
잠시만요. 그, 어, 이게 아무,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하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그런 과도한 어, 팔찌나 반지나, 어, 그런, 어, 장신구를 착용하는 게 제가 볼 때는 그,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고객님.
으흠.
왜냐하면은 너무, 너무 크, 크거나 눈에 띄는 어, 장신구를 착용하면은 이게 그 면접 보시는 고객님 말고 오히려 그 화려한 반지나 그 팔찌나 어, 그런 어, 주얼리 제품에 더 관심을 뺏기잖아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최소한으로 아마 작은 제품을 착용하고 가면은 괜찮을 것 같다고.
간단하고 눈에 안 띄는 작품들.
네, 너무 눈에 띄면은 그 면접 보시는 분들도 신경이 많이 쓰이니까요.
네네.
그래서 최소한으로 하고 복장 갖추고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음.
제 생각에는. 음,
어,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했어요. 그, 네, 추천을 잘 듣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복장에 대해서 어, 그 설명드릴게요. 면접 복장.
네.
네, 일단 면접 복장이 블레이저 또는 재킷이 있는데요. 그쵸? 여성분이니까.
네네.
어, 팁은 블랙, 네이비, 네이비색, 그리고 회색 등 다양한 색깔의 정장들 중에서 그 고객님에게 가장 맞는 색을 입- 입되, 어, 재킷과 하의는 같은 색으로 통일하는 게 좋습니다. 네, 왜냐면은 그, 그게 색깔이 그러나 뭐 흰색, 회색, 회색은 그 다소 튈 수도 있잖아요. 그 면접 갈 때 너무 밝아서.
네네.
그래서 저는 블랙하고 네이비 색깔을 추천드립니다. 음. 그리고 그 재킷하고 하의 뭐 치마 입고 가시나요?
네, 치마 입으려고요.
음. 그 치마면은 그 재킷, 재킷하고 그 치마 색깔을 똑같은 색으로 하고 가시는 게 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네. 아,
네. 어, 네네네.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또, 또 치마, 치마에 대해서 설명, 치마 입고 가신다고 하니까, 그 치마 길이가 있잖아요.
어, 길이가 무릎 있잖아요.
네.
무릎 기준으로 오 센티미터 내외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짧아도 안 되고 너무 길어도 좀 그렇겠죠, 치마 길이가. 그래서 오 센티미터, 무릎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내외의 길이의 치마를 어, 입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음.
그리고 구두, 구두 알려드릴까요?
네, 구두도 알려주세요.
네, 구두는 구두에 그 액세서리가 달리지 않은 기본 검정 구두 있죠? 그러니까 너무 뭐 구두에 뭐 보석이나 리본이나 뭐 다른 거 장신구들 달려있는 구두도 있잖아요. 네, 그런 그런 구두 말고 그냥 기본 검정색 구두 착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그 고객님에게 편한 높이의 구두를 찾아서 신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너무 높은 굽은 뭐 하이힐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구두는 어, 통증을 유발하고 자세를 망가뜨리니까 좀 지양하시고요.
네.
고객님께서 편한 높이의 구두를 찾아 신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음,
음,
네, 뭐, 그러면은, 그 블라우스도 있죠, 블라우스. 수트, 뭐, 어, 일단 색깔은 자켓하고 치마나 바지는 같은 색깔, 뭐, 네이비나 블랙 제가 추천을 드렸, 드렸고요.
네네.
그리고 구두는 또 그, 어, 구두는 디테일이 없는 기본 펌프스를 신는 걸 추천드리고, 굽 높이가 칠 센티미터를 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너무 높은 것보다 칠 센티미터 이하로 구두를 어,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블라우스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아, 네네.
블라우스는, 네, 블라우스는 흰 색깔의 블라우스를 입는 것이 일반적이고, 그 넥 라인에 따라 약간씩 스타일의 변화를 줄 수 있는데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그 라운드 블라우스가 있고, 어, 라운드 블라우스는 자켓까지 착용했을 때 적당히 목선이 드러나고 단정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어, 특징이 있고요. 그 라운드 형태의 블라우스가. 네, 그리고 시- 시- 셔츠형 블라우스가 있죠.
네.
셔츠형 블라우스. 네, 어, 목 끝까지 단추가 있어서 셔츠, 셔츠가, 셔츠형 블라우스가.
네.
그래서 목이 짧고 굵은 사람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아니, 목이 길, 길고 뭐 얇으면은 그 셔츠형 블라우스도 괜찮아요.
아,
그리고 탑 블라우스는, 탑 블라우스도 있는데 탑 블라우스는 넥라인이 가장 깔끔한 블라우스 타입인데요. 또렷한 인상을 남기기에는 좋으나 마른 체형의 경우 체형이 더 부각됩니다. 네, 이렇게 네, 블라우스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해했습니다.
그 혹시 어, 고객님 어, 면접 그 가는 회사가 어떤 어, 직무의 회사인지 알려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맞는 옷도 한 번 더 추천드릴게요.
제가 면접볼 회사는 마케팅 회사입니다.
음, 네, 고객님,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그 마케팅 직무 면접 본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 영업이나 마케팅 직무를 지원할 때는 그 조직에 잘 융화되는 적극적인 모습을 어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한때 영업, 영업직 넥타이는 레드라는 공식이 있었을 만큼 열정을 강조하는 편입니다. 그 영업이나 마- 마케팅 쪽이. 그중에서 여성, 여성 지원자께서는 그 여성스러움보다 적극적인 인상을 남겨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네.
또, 그, 만약에 영업 직무라면은 적극적이고 강한 느낌을 주는 정장 바지를 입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치마 대신 바지 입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
네. 음,
생각해보면 바지 입는 거는 더 편할 것 같긴 해요.
네네네. 그리고 아무래도 영업이나 마케팅 쪽에 그 직무의 그 면접자 분들이 뭐 직업 특성상 뭐 그런 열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걸 선호한다고 한 조사 결과가 있어서 네, 뭐 치마도 나쁘진 않지만 바지도 입어보는 걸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네.
이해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그 고객님 그 면접 복장 저희 상품 어, 추천해 드릴까요? 몇 가지 추천 한번 해 드릴까요?
네, 추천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그, 개, 개번님도 괜찮으시면 카톡으로 연락해서 케번님이 추천하는 옷, 옷- 옷이나 그런 것도 저한테 보내줄 수 있어요?
아, 네, 물론이죠, 고객님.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고객님. 그러면은 제가 어, 일단 그 세 가지 옷을, 어, 추천 옷을 면접 복장을 지금 보내드렸는데 혹시 확인 가능하세요?
네, 확, 확인 가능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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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시만요. 확인해 줄게요. 네, 확인하고 있어요.
네.
네, 봤어요.
네네. 네, 혹시 마음에 드시는 어, 제품이 있으시나요?
두 번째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아, 두 번째 제품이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은 그 두 번째 제품이 마음에 드시면은 뭐 언제라도 그 결제를 원하시면은 제가 결제 상담 도와드릴게요.
네.
네네. 네, 언제 뭐 편할 때 뭐 지금도 괜찮고 아무 때나 고객님이 결정되시면은 어, 연락 한번 주세요, 고객님.
네, 알겠습니다. 혹시 케버님 아까 알려주고 싶다고 하신 거 뭐였어요?
음, 제가 알려주고 싶다는 거예요?
네네.
어, 아, 그, 어, 무슨 말을 했는지 저- <laughs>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요, 고객님. 이게, 아, 아, 네.
아, 괜찮습니다. 그, 제가 카톡 얘기하기 전에 케브님이 뭐 말하려고 했던 것 같아서 물어봤어요.
아, 그, 아, 그, 그- 제가 말하려고 했던 거는 그, 그 면접력 복장들 그거 추천해 드리려고 그 얘기한 것 같습니다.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캘빈 클라인, 예, 캘빈 클라인 여성용 정장 제품 이렇게 추천드리려고 했거든요.
제가, 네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거 제가, 어, 그 사진들 또 자세히 보고 많은 화장품들 있는지 없는지 대해서도 한번 확인해보고 그 안 되면 다시 연락해서 그 이거 살게요.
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그러면은, 어, 언제라도 그 고객님 필요하실 때 저한테 어, 다시 연락 주시면은, 네, 친절하게 상담, 어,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알려주고 싶은 꿀팁이 다른 거 있으신 건가요?
네. 어, 아닙니다, 고객님. 어, 그럼 혹시 고객님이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어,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음.
어, 저도 없습니다.
네네. 그러시면은 혹시 궁금한 점 생기면은 언제라도 어, 문의 주세요, 고객님.
알겠습니다. 도와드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고객님. 네, 고객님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케빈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